괜시리 슬퍼지는 이 밤에 창백한 가로등만이 소녀를 달래주네요. 조용한 이 밤에.
안녕하세요. 고고여명티비의 여명입니다. 방금 어, 본선 삼 차 준결승전이 끝났죠. 어, 스포일러가 돌던 대로 정규, 전유진은 십 위를 하고 패자부활전 삼 대 일 어, 데스매치에서 어, 준결승 십사 위 안에 들어갔습니다. 그 문제에 대해서는 어, 내일, 그럼 오늘이죠. 지금 새벽이니까요. 오늘 어, 본방송에서 말씀드리기로 하고, 어, 전유진이가 이백오십이 점을 받아서, 어, 다현양하고 린이 이백육십일 점 일 등을 하고 이 위로, 어, 분전을 했으나 이거는, 어, 현역 가왕 측의 기획이라고 말씀드렸고 스포일러와 똑같이 됐습니다. 고고여명티비를 보시는 분들은 오늘이 행복하시다면은 고고여명한테 한 달에 몇만 원씩이라도 어, 자율구독료를 부탁드립니다. 그냥 하는 방송이 아니고 상당히 나쁜 머리를 쥐어짜서 하는 방송입니다. 오늘 소녀와 가로등 전유진의, 어, 노래를 듣고 행복하셨죠. 행복하셨는데 생각나는 게 없습니까? 어, 저는 전유진의 소녀와 가로등을 보고 장덕이란, 어, 요절한 장덕이의 그 천재성이 전유진에 의해서 환생이 됐다 하고 생각을 했고요. 첫 번째, 어, 장덕이 현존한다면은 아마, 어, 어, 전유진을 후계자 삼고 싶어 하고 감격의 눈물을 흘렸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느낀 점은 여러분 영화 많이 보시죠. 손예진의, 손예진 되게 예뻐요. 고고여명은 현대 그 미인 중에서 손대중, 손예진이가, 어, 최고로 예쁜, 어, 여배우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손예진이 출연한 클래식, 클래식을 아마 기억하실 분 또는 연상을 하신 분이, 하신 분이 계시면은 그런 분들은 진짜 전유진의 가치를 아시는 분입니다. 손예진의 클래식을 보면은 하, 교복을 입고 나오는데 하얀 윗도리 교복과 까만 치마 교복을 입고 나오죠. 그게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오십 년대, 팔십 년대까지 이어지는 여성의 고등학생의 순수성을 나타내는 겁니다. 여기 보면은 어, 지금 그 전유진이가 천구백칠십 년대, 육십 년대에 어, 흰 상의와 검정색 하의를 입고 나오고, 그 당시 우리가 들고 나왔던 우리 그 여학생들한테 많이 우리가 그 짓궂은 장난 많이 했잖아요. 가슴 둘렁둘렁 하면서 어, 까만 가방을 갖고 나왔다. 이 한 곡을 보면 말입니다. 그 장덕희의 어, 소녀와 가로등과 전유진의 소녀와 가로등을 보면은 정숙, 소녀, 순결, 고독, 밤, 별, 하늘, 눈물, 그 다음에 희망이 나오는 것이죠. 이게 전유진이가 이 곡을 선택해서 대결하고 대단하다는 거라고 내가 어, 어, 천재와 천재의 만남에서 말씀드렸죠. 응? 제가 이 노래를 딱 들으면서 처음부터 거의 완벽했어요. 고고여명이 전유진만 칭찬하겠습니까? 전유진의 부족한 점도 나중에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걸 노래 들으면서 괜시리 슬퍼지는 이 맘에 창백한 가로등만이, 그 노래 나오죠. 이 가사를, 이, 이 리듬을 딱 들을 적에, 요 소절을 들을 적에 대단하다 전유진. 응? 저음, 중음, 고음이 섞여가면서 홀로 혼연일체가 돼서 콜라보를 스스로 만들어버린다. 어? 괜시리 슬퍼지는 이 맘에 창백한 가로등만이 할 적에 슬퍼지는 이걸 볼 적에 대단하다 이 아이가. 그런데 심사평이 주현미가 얘가 참 고고 여명만큼 되네. 어? 주현미도 나중에 심사평을 할 적에 이런 말을 하죠. 한 소절을 갖고 전체 분위기를 느끼게 했다. 나한테 주현미가 나하고 텔레파시가 통했나? 고고 여명이 한 두 달 동안 현역가왕을 보면서 전유진을 연구하다 보니까 그냥 신기가 내리는 것 같습니다. 어? 한 소절을 갖고 전체 분위기를 느꼈다. 슬퍼지는 프로 가성을 띄웠다. 어? 그래서 전유진이 뭔가 곡과 노래가 자체가 악기였다. 이렇게 말하죠. 고고여명은 주현미보다 더 어, 극찬을 했죠. 슬퍼지는 퍼로 가성을 띄운 게 아니라 고고여명의 볼 적에는 괜시리 슬퍼지는 이 맘에, 여기 슬퍼짐에서 고고 아니 그 전유진의 저음 중음 고음 혼자 콜라보하면서 혼자 혼연일체가 되면서 몸과 마음이 같이 움직이는 것을 고고여명은 발견했다. 그죠?
그리고 이걸 보면은 말이죠. 음? 그 창밖, 어? 창밖의 가로등불은 내 마음을 알고 있을까? 괜시리 슬퍼지는 이 마음이 창밖의 가로등만이. 슬픔에 지친 소녀는 살며시 달래주네요. 한편의 서정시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클래식의 손예진 같지 않습니까? 한편의 서정과, 그죠? 한편의 드라마를 보는 것 같죠? 그렇죠? 소름이 끼쳤어요. 소름이, 솔직히. 응? 근데 왜 이백오십일 점이야? 이백오십이 점이야? 어? 다음 영상에서 찍겠지만은, 그죠? 자, 그리고, 어, 윤명선이가 이런 말을 하죠. 타고난 친구다. 어? 타고난 친구다. 제가 천재라 그랬잖아요. 어? 홀로 악기를 연주하면서 악기도 못 다뤄요. 근데 악기를 연주하면서 홀로 막 다 깨우치고 있어. 유진이 화이팅. 그리고 손태진이라고 그, 어, 성악, 그, 전공한 친구가 이런 말을 하죠. 전유진이, 어? 그동안은 기교가 좀 있었던 것 같은데 기교 말고 여러 가지를 장착했다. 고고 여명이 하는 말이 전유진이 몸이 악기가 되는 순간입니다. 너무 칭찬하나? 음? 그리고 전유진이가 연기까지 잘한다. 가로등 옆에 어? 하얀 상의와 까만 교복. 그 로망입니다. 그 당시에 우리 같이만 시커먼 써들 까만 교복을 입고 빡빡머리들한테는 로망입니다. 그런 연기도 잘했다. 응? 그리고 뭐 애들이 농담 많이 하죠. 유일하게 잘못한 건 기말고사인데, 어? 기말고사 필요 없어요. 어? 요새는 노래만 잘하면 말입니다. 영웅이 되는 신, 되는 거고 신화적인 존재가 되는 세상이에요. 음? 자, 전유진이가 이런 말을 하죠. 어? 창밖에 가로등만 이 노래를 부르면 연기가 필요하다. 표정이 필요하다. 그래서 연기를 많이 했고 표정 연습을 많이 하죠. 그 사이드 영상에서 나오는 거 보면은. 그리고 내가 이 가사, 이걸 노래를 부르려고 보니까 가사가 충격적이었다. 어? 이런 거 느끼는 애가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그냥 깨방정 놀면서 그냥 경연 나간다, 나가자, 이기자, 그 노래만 하지. 제가 가사 몇 개 읽어드렸죠. 가사가 충격적이다. 어? 끝난 후에 후폭풍이 너무나 공허할 것 같다. 후폭풍이라는 게 이걸 잘못 가사를 해석하고 잘못 부르면 관객들도 실망할 것이고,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이 어떻게 감당할까? 이 가사가 충격적이었다. 어? 너무 좋은 가사고 철학적이다.
그죠? 그래서 장덕이 천재라는 거예요. 전유진도 천재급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잘해내면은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게 할 거다. 대단한 친구입니다. 말하는 것도 그냥 혼자 커가는 친구예요. 지금 보니까. 우리 스포츠 스타들을 보면은 혼자 그냥 그, 어? 아주 극한 훈련을 하면서 견디고 나오면은 한 십 년, 이십 년 지나면 철학자가 돼버려요. 똑똑해지더라고. 근데 전유진은 원래 똑똑했으니까 이 노래를 갖다가 연습하면서 자기 마음의 심연에 빠졌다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정숙, 소녀, 순결, 고독, 밤, 별, 하늘, 눈물, 그 다음에 희망. 그걸 노래한 거예요. 그리고 이백오십이 점을 맞았는데, 응? 여기서 이제 다행히 안도는 했어요. 근데 이게 너무 심해. 지금 현역가왕 이게, 어? 포맷을 보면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미스트롯 투에서 나올 적에, 어? 전유진이 목소리가 나오죠. 그죠? 그때 그 초혼, 뭐 약속인가 서울가 살자를 부르고 잭팟이 터지면서 별이 빵빵빵빵빵 만점을 받을 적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런 목소리가 이 곡이 끝나고도 전유진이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목소리와 그 감정이 그대로 나왔습니다. 그만큼 긴장했다는 것인데 이렇게 긴장 주면 안 됩니다. 음? <coughs> 전유진의 몸은 악기로 변하고 있어요. 제가 보니까. 그리고 그 내일 이제 오늘, 오늘 이제 오전에 잠 좀 자고 린과 또 몇 사람에 대해서 말을 할 텐데요. 린이, 린 자체 몸이 악기입니다. 린 자체 몸이. 대단한 그 파트너를 전유진이가 만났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전유진, 화이팅! 화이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